도착을
했습니다.
야,
야, 안 해줘. 시작. 도착을 했습니다. 짜잔.
따라란.
아, 짜증나. 200, 아니야, 222번이래.
아니야.
니가
여러분 안녕하세요, 마크입니다.
무지개를 닮은 넌 날 빛나게 해. I'm so blind. 난 너만 보여 어느새 어지러워 with you day and night. 무지개를 닮은 넌 날 빛나게 해. With you. 고요해진 place 크게 울려 퍼진 심장 소리에
빠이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
좋아요.
다음에 또 봐.
짜잔, 잘 먹겠습니다. 이거 너무 귀여운데? 오. 이거는 마크고요. 미쿠, 니키, 해찬지섬.
우리 9시 반부터 섰잖아.
10시, 몇 시간이야?
거의 4시간 아니야?
와, 4시간. 땡이 쳤어요. 짜라잔 짠. 마크 이거 슬리브 하나. 오케이, 마크 한 줄.
퐁퐁이 귀여워.
마크 4개.
너 마크 4개 나왔어.
그 다음에 런쥔 하나.
귀엽다, 언니.
안녕하세요.
저희 왼쪽 손목 한 번만 더.
야! 우와! 야, 잘 찍고 있거든? 마크. 두둔 두둔 4명이에요. 아이씨. <laughs> 저리 가. 아, 열받아.
여러분들, 오늘 생각해보면 이렇게 <clears throat> 5월에 시작했던 이 콘서트를 시작하고 고척돔에서 이렇게 같은 곳에서 세계를 돌고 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는 너무나도 스페셜한 순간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보니까 시즈니는 좀 약간 1대1에 좀 강한 스타일이시던데 가까이 가니까 좀 잘 놀고 그런 모습들을 보고 나서 좀 힘을 많이 얻어가지고 오늘 여러모로 첫날 이렇게 무사히 성공적으로 너무 재밌는 공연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재밌었어요? 앞서 말했듯이 오늘을 위해 정말 많은 노력과 시간과 좀 어려움들이 있긴 했지만 그걸 다 이겨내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우리 멤버들과 그리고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이렇게 보러 와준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한번 크게 쳐볼까요? 정말 한 명 한 명 한 자리 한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많은 말들을 할 수 있겠지만 진짜 그냥 제일 하고 싶은 말은 지금까지도 그리고 오늘도 우리 칠드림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내일이 됐든 내일 모레가 됐든 뭐 다음이 됐든 꼭 또 봤으면 좋겠고 저희와 함께 올해 마지막 마무리도 좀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고 또 내년에 또 달릴 수 있는 칠드림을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해줘요. 알겠죠? 然后非常
끝까지 해봐. 좋았어.
哎，
非常好。
非常感谢你们的爱是特别的，谢谢你们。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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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야, 얘 진짜 무대 체질이라니까. English, English 좀.
아, 사실 뭐 준비했던 건 아닌데 중국 분들이 또 많이 오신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또 준비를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. And thank you for enjoying the show today. International fans, what's up? Turn up! 아무튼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. 집 조심히 들어가요. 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 야, 이거 치울까?
진짜 오랜만이야. 와.
안녕하세요.
뭐 할까요?
그냥 고양이 포즈 이렇게. 드림 애기들은 이거 고양이.
고양이? 애기들.
<laughs> 사진 찍을 땐 나 쳐다봐줘.
오케이.
아, 이거 말고 그냥.
어떻게 이렇게?
<laughs> 그리고 이거 폴라를 찍을 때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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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? 오케이.
응, 한쪽만.
아, 하죠.
그
진짜 너무 웃겼다.
마크야, 오랜만이에요.
진짜 잘. 아, 선양이 기억력 미친 것 같아.
맞아. 진짜 대박이다.
마크야, 크리스마스 선물로 갖고 싶은 거 있어?
응.
선양이의
어? <laughs> 뭐? <laughs> 진짜? 나 준비했거든? 이거 봐.
뭔데?
<laughs> 마크야 1년 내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너무너무 좋았고 내년에 또 봐야 돼?
와, 이렇게
<laughs> 그치?
와, 연말 인사라니. 고마워, 진짜 오늘 진짜 고마워.
안녕, 빠빠이.
없어요.
까만 거.
내게 더 귀엽다.
아니, 내게 더 귀여워. 하얘서.
아니, 보자. 언니 근데 까맣잖아. <laughs>
야, 야, 야.
아니 이게 뭔 고양이 고양이.
야, 야, 야.
너무 황당해.
야, 여기 고양이 있다, 여기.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, 언니.
고양이를 왜 그렸을까? 저 꼬리네, 꼬리.
그런가?
고양이잖아, 아무튼. 망원동 이마크.
망원동 박지성.
우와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망원 이마크 왔어요.
진짜 대박이다.
맛있겠다. 어. 이게 탕후루 탕수육이거든요. 아씨. 원래 부흥이 두 개. 아, 너무 귀여워. 짜잔. 내꺼, 굉장히 꺼. <laughs> 아, 진짜 하치 너무 갖고 싶어, 이거.
튀겨.
바로 나오나? 어? 대박, 진짜?
어, 진짜 하치 나왔어, 언니.
이거 진짜 하치야.
쩐다.
이거 대박이다.
언니 운 좋네.
그니까 한 방에?
나 볼래.
짜자잔.
어, 귀여워. 어, 이제 귀엽다.
귀엽지? 마음에 들어. 이거잖아.
뽑았어요, 언니가.
잘 뽑았어요.
어, 진짜 잘 뽑았다.
그리고 이거 아니면은, 이거 뭐야?
쌍인가 봐, 언니.
헐, 이거 뽑아야 되네.
이거, 아, 이거 만져보고 할 걸 그랬나?
근데 안 느껴지더라고.
아, 진짜?
왜냐면 이거를 깡깡 싸놔가지고. 가볼게.
여기.
하나, 둘, 셋. 이거야!
어!
미친 거 아니야? 헐, 나 왜 이래? 야! 아, 대박! 무슨 일이니?
쌍으로 돌아다니면 귀엽겠다.
야!
축하해요.
귀엽지? 어때?
완전 짱인데?
짱이네.
잘 뽑았다, 언니, 진짜.
잘 뽑았다.
아, 그러면 저 언니한테 부탁해야겠다, 이제 깡하면.
그러네?
<laughs> 아, 맞아.
이제 이거 해볼게.
그거 뭐지?
아, 제발.
스티커?
그 거울 스티커인가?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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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아, 이거 하치 갖고 싶어. 간다.
응, 응.
둘, 어?
어, 뭐야?
뭐야, 이거 모모인가요?
아, 이거 아니야.
어?
이거 완전 괴물, 괴물. 이름도 몰라. 야, 이거 뭐야?
아니, 이거 뭐야? 이걸 두 개 샀어.
아니, 이게 뭐야?
응.
천사 아니면 악마.
네.
자물쇠.
응.
롱다리.
응.
솔직히 파란색만 아니면 돼.
아, 진짜? <laughs>
간다.
고고.
파란색만 아니게 해주세요. 제발요, 제발, 저 제발요. 제발요, 제발요. 어?
왜? 잘 나왔는데, 언니?
너무 귀여운데? 야, 너무 귀여운데?
응. 언니 그 롱다리 인형이랑 같이 찍은 게 괜찮다.
어. 우와. 아, 얘는 뒤집어, 뒤집어.
얘는 6이 뒤집고. <laughs> 이렇게 놔둬.
우와. 우와.
언니 전 나왔는데?
대박인데? 잘 나왔지?
축하드립니다.
여기도 마크.
주세요.
내가 해주고 말이야. 아, 너 이 학교 너무 옛날 그거 아니야? 나 초딩 때 썼어.
진짜로 <laughs> 나 초딩생.
나 이거 파우치인 맞지?
어.
설렜는데. 언니 이거 모르는 사람도 있을걸?
있어?
이거 외국인들은 모를걸?
있지.
어, 물인가 이럴 수도 있어.
이게 뭐지?
이게 먹는 거 아니겠? 이건 진짜 아니야. 이거 배지. <laughs> 안 예뻐.
<laughs>
그리고 이거는
마그넷이.
아.
여기 누구죠?
근데 이거 언니 이거 다 준 거 신기하네.
응, 다 줬더라. 당연히 다 줘야지.
그래, 이거 이렇게.
좀 슬프지. 아무래도.
아, 네네네.
네네.
오, 참 귀엽다.
오, 너무 예뻐요.
짜잔.
아, 예쁘다, 마크.
예쁘다. 그리고 이거. 아, 티켓이랑 이거는 뭐야?
네, 이거 목줄.
목줄. 와.
와. 하하. 끝!
야, 근데 황당하다. 짠! 와, 나 진짜 여기 고추 크림새 처음 먹어. 나라는 싫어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, 마크입니다. 네, 오늘 진짜 즐길 준비 됐어요? 네, 4층도 준비됐어요? 네, 오늘 귀한 토요일에 또 자리 한 자리 한 자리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오시는 길 이제 여러분들은 전문가인 거 다 아는데 그래도 무사히 이렇게 다 도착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고요. 우리 오프닝 어땠나요? 안 춥죠? 예.
Everybody! 우리 위험해도 좋아. 돌아가는 길은 없어.
여러분들 진짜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? 정말 너무 그렇게 진심이라면 너무 다행인 것 같고요. 저도 그냥 이렇게 9명으로만 무대를 만들다가 정말 이렇게 6명에서 공연을 만들 거라고 상상을 못 하다가 이번에 이렇게 좀 급하게 콘서트를 만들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6명이 됐든 뭐 인원수가 어떻게 됐든 127 무대를 할 때마다 저는 부끄러웠던 적이 없었는데 <clears throat> 오늘도 정말 부끄럽지 않게 여러분들 앞에 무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정말 많았고 우리 멤버들도 그게 다 같은 마음이었어서 정말 멤버들이 서로를 보면서 정말 힘을 내서 그리고 뭐 스태프분들도 보면서 정말 열심히 준비한 무대이고 <clears throat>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그거를 그만큼 같이 기대해 주러 그리고 보러 와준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진짜 무사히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오늘도 같이 부끄럽지 않은 무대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. 내일도 봐요, 여러분. 네.
어머, 미안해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